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학업 성취도 활동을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한 학기를 끝냈어요. 그렇죠? 그러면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이 지금 한 학기 동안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통해서 받은 성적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객관적으로 여러분 점수를 적어보고 평가함으로써 내 점수를 토대로 이대로 진학대로 진로, 진로대로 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아직 내가 진로가 구체적이지 않다면 여러분의 공부 습관에 비교하여 성적이 잘 나왔는지 아니면 부족한지 확인해 보는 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대학 진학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점은 교과 성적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열심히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한 학기 동안 활동했던 내용을 잘 기록해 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기록하지 않고 나중에 여러분이 어떤 활동들을 이야기하고자 한다면 기억나는 게 얼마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여러분이 활동했던 것들을 다 기록하고 그 내용을 토대로 선생님 참고해서 세특을 기재해 주실 수 있게 준비하는 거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활동을 할 때마다 꼭 차곡차곡 모아두고 기록해두는 습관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활동을 했다가 아니라 그 활동을 했을 때의 생각이나 느낀 점, 그리고 그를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을 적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방학이 되잖아요. 그럼 방학 기간 동안 여러분 몸과 마음이 조금 느슨해질 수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 여유로우면 좋습니다. 하지만 게을러지는 것은 굉장히 나쁜 것일 수 있으므로 여러분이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잘 분석하고 그리고 다음 학기 때 대비하는 자세로 활용하는 시간으로 방학 기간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이제 우리는 학업 성취도 점검을 할 건데요. 여러분이 지난 학기 때 교과별 성적이 어떻게 됐는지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성적 점수 적으시고 등급은 어떤 등급을 맞았는지, 그리고 총 과목은 몇 등급인지 예, 적어주시면 됩니다. 한 오 분 정도 시간 소요 예상이고요. 자, 두 번째, 모의고사도 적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본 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지 않았으면 앞으로는 최선을 다해서 봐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내신 성적이 좋아서 이 대학에 지원을 했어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도달하지 못하면 여러분 뭐예요? 그 학교에 진학할 수가 없어요. 합격할 수가 없으니까 모의고사도 결코 그냥 무시하지 않아야 됩니다. 무시하지 않고 열심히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년과 그리고 모의고사 몇 월에 봤는지 적어주시고 각 과목 모의고사 등급 성적 적어주십니다. 이걸 적는 이유는 만약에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보완을 해야 되죠. 그리고 나중에 혹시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은 지금부터 미리미리 잘 준비해서 좋은 등급을 맞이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되니까 그걸 생각해보는, 점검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자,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 점수를 토대로 여러분이 강점 무엇인지, 약점 무엇인지 적어보시고요. 그리고 이를 토대, 토대로 보완할 점은 무엇인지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신 성적, 모의고사, 그리고 이렇게 보완할 점을 적는 이유는 더 나은 다음 학기를 준비하기 위함이죠. 아셨죠? 잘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성하는 시간은 총 한 이십 분 정도 생각하고요. 다 작성하신 다음에 인더스쿨에 들어가셔서 오늘 해당 활동에 클릭을 하신 다음에 내용을 적어주십니다. 자, 활동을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일자, 그리고 내용. 자, 활동을 통해서 느낀 점, 새롭게 알게 된 점, 그리고 내가 앞으로 할 점들을 적어주셔야 선생님께서 학생부 기록하실 때 잘 참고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지난 학기 동안 내가 어떻게 준비했는지 확인해보고 반성함으로써 다음 학기 때 더 나은 모습으로 학기를 준비해 주시길 어, 부탁드립니다. 오늘 활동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